자, 이와 같은 식을 계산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식이 좀 길죠. 긴데 여러분이 그 원칙만 잘 지켜주면 돼요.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을 계산해야 돼요? 이렇게 대괄호가 있으면 대괄호 안쪽부터 계산해야 나오는데 대괄호 안쪽에 다시 중괄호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되는 것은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얘네들을 계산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중괄호 안에 보면 곱셈과 여기 뺄셈, 나눗셈, 곱셈이 있잖아요. 그러면 곱셈과 나눗셈 순서대로. 그래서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되는 것이 얘네요. 얘를 계산하고 곱셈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이거하고 빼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거 3 나누기 2라는 식을 가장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 먼저 하겠다는 거죠. 3 나누기 2분의 1. 자, 3 나누기 2분의 1은 3 곱하기 1분의 2가 되는 거죠. 그쵸? 역수로 고쳐주는 거죠. 이 수를 곱하기 고쳤으면. 그래서 3이 6이 됩니다. 그래서 이만큼 계산했더니 얼마가 된다고요? 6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요거 6하고 누구하고 계산해야 돼? 얘하고 얘하고 계산해야 된다 그랬죠. 그쵸? 그래서 그것을 다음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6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에요. 그러면 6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부호는 음수니까요. 그쵸? 음수가 홀수가 있으니까 음수가 되고 6 곱하기 3분의 1을 하셔야 되겠죠. 6 곱하기 3분의 1 약분하시면은 2가 되겠네요. 3, 1이요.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까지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2예요. 그 다음에 계산하셔야 되는 것이 여기 얘하고 마이너스 2를 계산하는 거죠. 빼줘야 되는 거죠. 여기 뺄셈. 자, 그것을 계산하시면, 자, 6 빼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서로 같은 부호면 플러스가 되는 거죠. 6 플러스 2. 결국에는 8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괄호를 다 계산했더니 뭐가 됐어요? 이 중괄호 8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문제를 여기서 다시 한번 써놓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3 나누기 대괄호가 있어요. 대괄호. 대괄호 안에 중괄호가 방금 얼마였다고 했죠? 8이라고 했죠. 이만큼. 그쵸? 이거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1에 99승이 있었고 플러스 여기 중괄호가 방금 8이라고 했었죠. 계산한 거. 플러스 8을 했으면 돼요. 마이너스 절대값이네요. 여기는. 그쵸? 자, 마이너스 2에 2승 마이너스 5를 계산해도 되겠죠. 자, 우리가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중괄호 안에 것을 계산해야 되는 거죠. 여기 중괄호, 아, 대괄호. 자, 마이너스 1을 99승 홀수번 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1밖에 안 되죠. 그쵸? 여러분, 마이너스 1을 99번 홀수번 하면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플러스 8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8에서 1 빼는 거죠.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3 나누기 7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절대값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는 절대값 안의 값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절대값 안의 값을 먼저 구해보죠.
자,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다. 얼마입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하는 거죠. 그러면 부호는 음의 부호가 두 개니까 짝수니까 플러스 2, 4. 그래서 4에서 이만큼이 4고요. 5를 빼는 거죠. 4에서 5를 빼면 얼마가 돼요? 1이 되는 거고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절대값 안의 값을 계산했더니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되더라. 자, 계산을 해보죠. 자, 절대값이 있으니까 얘는 절대값을 풀어주면 항상 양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절대값을 요만큼 풀으면요. 그래서 플러스 1 여기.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 3 나누기 7 빼기 그 다음에 플러스 1 계산하는 거네요. 자, 나눗셈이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이 나눗셈 지금 3 곱하기 얘의 역수 7분의 1. 자, 빼기 더하기 뺄셈 마이너스 1 해줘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요것을 계산하면 3분의 7이 되고요. 7분의 3이 되고요. 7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해줍니다. 마이너스 1은 7분의 7이라고 쓸 수 있죠. 그쵸? 1이라는 수는요. 그래서 1이라는 수를 7분의 7로 고치면 분모가 통일됐죠. 7분의 3 마이너스 7이 됩니다. 그러면 7분의 7에서 3 빼는 거죠. 그쵸? 근데 부호는 요 부호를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7분의 4라는 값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입니다. 자, 좀 많이 복잡하지만은 여러분이 쉽게 잘 그 계산 순서만 잘 지키시면 풀 수 있었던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산 순서를 잘 지켜서 풀어주자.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7분의 4 쓰시면 됩니다.